탈핵순례 취지문, 탈핵 희망. 이재명 정부는 신규 핵발전소를 공론화를 통하여 국민 의견을 들어 결정하겠다는 엄중한 시기입니다. 이미 지난해 12월 30일 대국민 토론회를 시작으로 공론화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노후 핵발전소는 이미 작년 11월 이재명 정부가 고리 2호기를 수명 연장 허가하였으며 2030년까지 9기가 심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탈핵을 간절히 원합니다. 핵발전소는 위험 자체이며 생명과 공존할 수 없는 시설입니다. 우리는 안전하지도 않고 평상시에도 핵발전소 주변 지역 주민들은 방사능 피폭 위험에 직면하며 고준위 핵폐기물 처리 방안도 없고 경제적이지도 않으며 태양광 재생에너지 송전을 가로막는 생명과 공존할 수 없는 위험한 핵발전소와 결별하기 위해 결단해야 합니다. 결별은 더 이상 짓지 않는 데서 출발합니다. 정부는 공론화라는 이름으로 결단을 국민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 옳지 않습니다. 정부가 더 이상 핵발전소를 짓지 않겠다고 결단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탈핵은 더 이상 짓지 않는다고 완성되지 않습니다. 수명 지난 노후 핵발전소 당연히 꺼야 합니다. 정부의 결단을 촉구하고 핵발전소 없는 안전한 탈핵 생명 세상을 호소하며 고리에서 영광에서 세종에서 청와대까지 국민 전국을 순례하고자 합니다. 차가운 아스팔트길, 그러나 우리가 가야 할 생명의 길, 우리가 걷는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이 우리가 흘리는 땀과 눈물이 기도가 되어 반드시 핵발전소 더 이상 새로 짓지 않는 나라, 수명이 끝나는 대로 노후 핵발전소 끄는 나라가 응답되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제 여기 모인 순례자 우리는 순례단에 도움을 주는 모든 분들, 기도와 마음으로 함께하는 모든 순례자와 지구별 생태 환경 파괴로 힘들어하는 무생명과 함께 15일차 과천성당에서 노량진역까지 핵 없는 생명세상을 향한 탈핵 희망 전국 순례를 시작합니다. 탈핵.
탈핵!